레위기 3장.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레위기 3장으로 넘어갑니다. 우리 지금 예배를 드리는 자의 마음 자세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그 첫 번째 마음 자세는 번제, 헌신하는 마음. 두 번째는 소제, 완전히 깨어져서 나는 죽고 겸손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마음. 나의 형체는, 나의 꿈은, 나의 계획은 다 사라지고 오직 내 안에 주님만이 살아계시는 사람의 마음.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참석해야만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화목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그리고 내일 모레 연속으로 속죄제, 속건제를 볼 터인데, 화목제는 어떤 마음 자세를 말하는 것일까요? 쉽게 이야기해서 사람과 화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와도 화목, 평강을 주신다는 겁니다. 사실 이 화목이란 말은 우리가 영어로 할 때 화목제를 peace offering 혹은 fellowship offering 이런 표현을 씁니다. 참 표현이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peace offering, 그리고 fellowship offering. 왜 그렇게 하는지는 좀 이따 이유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화목제라는 말이 히브리 말 원문에 보면 제아트 샬로미라고 썼습니다. 제아트 샬로미. 이것은 샬롬의 제사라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평안의 제사입니다. 사람과 평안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예배를 받아주신다. 이게 레위기 3장과 그리고 7장, 9장에도 간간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오늘 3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은 7장, 9장에 있는 이 화목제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첨가하면은 화목제를 언제 드리는가, 그리고 어떻게 드리는가, 왜 드리는가 하는 것을 더 깊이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목제의 규례. 보니까 제물은 1절에 소를, 흠없는 소를 드리든지, 6절에 보니까 양을 드리든지, 7절에 보니까 어린 양을 드리든지, 12절에 보니까 염소를 드리든지 드릴 수 있다. 근데 비둘기는 안 된다. 이 이유가 나중에 이야기에 나옵니다. 암수 상관없다. 번제는 수컷만, 1년 된 수양, 1년 된 수송아지, 뭐 이런 식으로 수컷만 됐는데, 이 화목제는 암수 상관없다. 왜 그럴까? 그것도 좀 이따가 설명이 되려고 합니다. 방법은 송아지나 염소나 양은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고 제사장들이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다음에는 내장에 덮인 기름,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허리 쪽에 기름, 간에 덮인 꺼풀을 떼어내서 제단 위에 불사른다. 이게 송아지나 염소나 양의 경우에.
여기서 잡는 사람 누구죠? 우리가 번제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과 화목하기 원하는 사람, 바로 화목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이렇게 짐승을 또 잡는 것이죠. 참 비참한 모습입니다. 어디에나 피의 제사가 있고 어디에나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거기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 이건 근본적으로 번제입니다. 근본적으로 우리의 죄를 증가시키는 일이 일어나는 곳이 예배이고, 또 그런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이런 고통을 당하셨다는 이 인식이 있을 때 이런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화목제는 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싶을 때, 혹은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 혹은 그냥 하나님께 정말 제물을 드리고 싶은 자원하는 마음이 있을 때, 이 감사, 서원, 자원 이럴 때 드리는 것이 이 화목제물이라는 거예요. 왜 감사합니까? 바로 번제의 사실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그렇게 얼굴이 일그러지고 피를 흘리고 가죽이 벗겨지고 온 마디가 끊어지는 그 고통, 그리고 불로 태워지는 이 고통, 그것을 주님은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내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 죄로 인한 저주까지도 대신 짊어진 걸 알기 때문에, 안수하는 순간 내 죄가 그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분의 죄 없으시고 그분의 하나님과 평화하신 샬롬하신 것이 나에게 넘어오기 때문에, 이런 그 마음 자시가 있을 때 바로 우리는 화목제물을 드린다는 거예요. 어린 양의 경우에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송아지, 염소, 양을 잡는 방법으로 다 하는데 거기에다가 꼬리도 잘라버립니다. 왜냐하면 이 어린 양이 아마 꼬리에 또 기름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기름을 철저히 잘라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비둘기는 안 된다고 했죠. 좀 이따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리는 부분은 기름과 콩팥만 제물로 드리면 됩니다. 고기는 태우지 않아요. 그래서 이 고기는 그럼 어떡합니까? 기름만 쫙 태운다고 그러는 거죠. 고기는 나중에 제사장과 함께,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누어서 먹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과 관계가 깨졌을 때 화목하기 원하면 당신이 하나님께 화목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그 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기 위해서 식사 자리에 초청하세요. 여기에 다 암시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송아지, 염소, 양, 비둘기는 너무 작아서 나눠 먹을 게 없잖아요. 반드시 그래서 비둘기는 안 된다. 송아지, 염소, 양을 잡아라. 암컷, 수컷 상관없다. 왜? 모든 사람에게 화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송아지를 잡았는데 혼자 먹을 수 있나요? 오늘 여러분이 이 레위기 3장, 7장, 9장을 읽어보면요.
그 화목제물을 드릴 때는 그 화목제물에 남은 고기를 그날 다 먹든지 그 다음 날까지만 먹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어떻게 혼자서 그걸 다 먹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뒷다리는 제사장이 준다 할지라도 나머지를 어떻게 다 먹을 수 있냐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초청해라는 겁니다. 나하고 마음 상한 사람, 네가 미워하는 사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사람, 용서가 안 되는 사람, 그들 초청해라. 너하고 무슨 이유로 때문에 뭔가 관계가 껄끄러워진 사람 초청해라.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 그것도 고기 먹으면 그러잖아요. 그죠? 양갈비, 소갈비, 가장 좋은 부위를 내가 마음 제일 상처받고 내가 제일 관계가 깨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주면서 정성을 다해서 제공하면 이 사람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이유 없습니다. 논리도 필요 없습니다. 감정이 먼저 사그러지기 때문에 논리는 그 다음에 아유, 나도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네 하는 마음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화목제의 능력입니다. 이게 제아트 샬롬이, 다시 말해서 화목의 제사, 평강의 제사, 샬롬의 제사의 능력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기름과 콩팥은 반드시 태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17절에 보니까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너희 처소에서, 이 말은 제사 안 드릴 때에도 기름과 피는 절대로 먹지 마라. 왜 그랬을까요? 한번 상상해 봅시다. <laughs> 오늘날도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기름 먹지 마라 그러잖아요. 그죠? 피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또 그 맛있는 그 피로 하는 그 국밥 이름이 뭔가요? 저도 그걸 좋아하는데. 자, anyway. 그런데 이 의학적으로 볼 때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짐승을 잡았을 때 독소가, 독신이 가장 많은 부분이 기름과 피와 콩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기름과 콩팥을, 기름은 다 모으고 콩팥도 완전히 모아가지고 전부 불에 태워 드려라. 이건 하나님이 드시는 음식이다. 아니, 하나님은 왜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거, 독신이 가득한 걸 먹으시려고 할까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식에게는 맛있는 고기, 양갈비 부분, 뒷다리 부분, 목덜미 부분 맛있는 거 다 주시고, 그리고 제일 몸에 안 좋은 거 기름, 피, 콩팥 나한테 내놔라. 그건 내 음식이다. 이 말은 내가 상용으로 먹는다. 다시 말해서 너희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너희 속에 있는 상처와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지겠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샬롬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아트 샬롬이, 평강의 제사, 샬롬의 제사, 화목제의 중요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마음으로 나아갈 때 형제와 먼저 화목하지 않으면은, 이 말은 절대로 이 내 안에 톡신, 독소가 있어서는 하나님도 예배를 안 받으신다. 왜? 너무 독하니까 하나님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룩은 독이 없는 상태, 미움이 없는 상태, 끄끄러움이 없는 상태, 용서하지 못함이 없는 상태, 이런 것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거리낌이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걸 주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톡신, 기름과 독, 콩팥이 가득 차가지고 독이 막 가득 차 있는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시겠냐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름, 콩팥 완전히 불로 태워버리라. 그건 내 음식이다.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없애버리겠다. 내가 버리겠다. 내가 네 안에서 이 독세를 없애버리겠다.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모든 독소를 대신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리는 자의 마음 자세가 어때야 되는 거예요? 이 톡신이, 이 독소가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름과 콩팥을 완전히 불태워버려야 한다. 그 불태우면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셨다. 그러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안에 독소가 가득 차서는 내가 너희 예배를 받을 수 없다. 너희 제사를 나는 도저히 받을 수가 없다. 너 어떻게 너 자신이 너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흉악한 죄악을 지닌 네가 네한테 지은 조그만 죄 그걸 용서하지 못하느냐? 너는 아직 거듭났다고 볼 수가 없다. 하나님은 심지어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세요. 16절에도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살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11절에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음식이니라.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다. 하나님이 그걸 그렇게 기뻐하실까요? 기름, 맛있다 이렇게 하시는가요? 몸에 안 좋지만 안 좋은 거는 부모의 심령으로 주님이 다 빼앗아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고기는 어떻게 합니까? 송아지, 양, 염소를 하나님께 화목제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고기를 하루 만에 혹은 그 다음 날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혼자서 어떻게 먹습니까? 제사장하고 먹는다 할지라도 어떻게 그걸 다 먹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먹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내한테 상처받은 것 같은 사람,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관계가 껄끄러운 사람, 내가 미워하니까 저 사람도 뭔가 느끼고 있어. 그런 사람만 골라서 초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식사 자리에서 가장 맛있는 안심살, 등심살, 갈비살 주는 겁니다. 안창살 저도 좋아하는데 그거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벌써 감정이 샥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가 훼손되어집니다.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얼마나 기쁘게 받겠냐는 거예요. 이게 바로 화목제의 중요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화목제물을 위해서 그의 몸에 있는 기름도 톡신을 다 제거하셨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도 먼저 형제와 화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겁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 보니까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그러므로 우리도 진짜 하나님과 먼저 화목하기 원하느냐? 하나님께 화목의 예배를 드리기 원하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을 체험하기 원하느냐? 먼저 이웃과 샬롬하라는 거예요. 이웃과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 예배는 이웃에게도 화목이 되어지는 것이다. 우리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린다면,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우리는 이웃과 화목하게 돼 있고, 그것이 우리 이웃에게 예배 드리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은 야, 저 예수 믿는 사람 참 같이 있으니까 기쁘네, 평안하네, 관계가 조금 안 좋으면 초청해가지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그걸 푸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라면 이 예배 드리는 사람의 삶은 이웃에게도 기쁨과 평안, 샬롬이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러 갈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특별히 주일 예배 혹은 아침 예배, 내 옆에 아내도 있고 남편도 있고 자식들도 있고 부모도 있고 또 내 친구들도 있습니다. 예배 드리러 갈 때 생각해 보니까 뭔가 꺼리낌이 있네. 저 사람 분명히 느낄 텐데 보니까 행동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얼굴 표정이 뭐 안녕하세요 하긴 하는데 별로 끄껍지가 않아. 화목해라는 겁니다. 식사 자리에 초청하고 그래서 함께 맛있는 식사를 나누고 그냥 그걸로 돼요. 그러면 벌써 그 자리에서 화목은 시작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예배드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마음속에 상처, 미움, 보기 싫어 이런 마음 가지고 예배에 탁 와가지고 있는데 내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하나님 예배를 받지 않는 걸 느낍니다. 이런 일 계속해서 될까요? 오늘 세 번째 화목제물, 샬롬의 제사입니다.
먼저 이웃과 화목해야 합니다. 화목하기에 가장 좋은 것은 톡신, 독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기름과 콩팥만 불태우면 되는 게 아니고 그 고기를, 화목제물로 드린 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되 맛있는 부분을 가장 내 마음에 꺼리낌이 되는 사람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화목을 하라는 겁니다. 샬롬 하라는 거죠. 그러고 나면 그 샬롬이 하나님께 전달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샬롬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 하지 않을까요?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